우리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 내려가자.
직진해서
우리 일로 갔잖아.
안녕하십니까. 송암해외여행입니다. 여기는 일본 오사카시에 위치하고 있는 도톤보리 강가에 나와 있습니다. 도톤보리 강은 본래 옛날에 물자를 수송하기 위해서 인공적으로 만든 강가인데요. 오사카의 북쪽으로 흐르는 그런 강입니다. 그 남성상, 글리코상의 아주 유명한 그 심볼 마크도 되어 있습니다. 이 글리코상 그 남성뿐만이 아니라 도톤보리 강은 본래 옛날에는 극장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완전 각종 먹거리 문화 또는 기념품 가게, 술집들이 들어서 있는 먹거리에 아주 우수한 그러한 거리입니다. 서울로 따진다면 서울의 명동거리처럼 일본의 오사카의 명동거리입니다. 한국 관광객 오면 누구나 들릴 수 있는 그러한 명소가 되어 있습니다. 감상도 하십시오. 지금 보트 크루즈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내일 여기에 다시 와서 크루즈배를 다시 타겠습니다. 지금은 강가 양쪽으로 가게들이 쫙 있어가지고 각종 기념품상이라든가 술집, 식당, 먹거리 문화로 이렇게 변화되어 있습니다. 조그만 강가지만 인공적으로 만든 강입니다. 아주 화려합니다. 낮에도 멋있지만 밤중에 그 야경도 멋있습니다. 내일도 저희들이 와서 밤에 와가지고 크루즈배를 타고서 강가도 한 20분 정도 걸립니다. 그때도 다시 한번 동영상을 찍어 올리겠습니다. 아주 호화찬란합니다. 이쪽 오른쪽으로 비춰줘서 그 남성상 글리코상도 크게 비춰주세요. 글리코상은 아직 화면에 불은 안 들어옵니다. 남자가 마라톤 데서 두 손을 번쩍 든 모습만 보입니다.
ここだとできちゃうね。できちゃうね。観覧車の
어떻습니까? 일본의 오사카에 있는 도톤보리강 아주 멋있지요. 낮에도 멋지지만 밤중에 야경도 멋있습니다. 도톤보리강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so much.